개구리 반찬 잇잇.
개구리반찬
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빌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asps> 제발.
오, 오, 뭐지?
네?
네?
어, 어떤 종류인지 알듯 말듯하네요. 더 크게, 더 크게, 턱을 더 크게, 위아래로. 그치?
어! 어!
끊어, 끊어.
아.
세게, 세게. 하나, 둘, 셋.
뭘 먹는 거야 도대체? 먹어도 되는 거야?
와! 잠깐만.
자, 오늘 거 진짜 궁금하다.
오잉?
뭐 소리는 약간 신김치 씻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아무 맛이 안 나요.
응?
오.
뭐야, 그럼 나 지금 나 빨리 줘봐.
<laughs> 용기, 용기
아, 아, 다른 거.
용기를 얻었다.
생겼어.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로 입을 크게 벌려야 돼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방금 좋아요. 방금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자, 끊어.
아! 응?
하나, 둘, 셋. 끊을게요.
깜짝 놀랐지?
어?
아, 안 끊겨. 오!
안 그래? 음. 풀맛?
풀맛.
신선한 느낌이네요. 그 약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음식을 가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안대를 벗고 왔는데요. 시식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과야, 또. 식물과인데, 우리가 와송도 먹었고, 알로에도 먹었잖아요?
응, 응, 응.
걔네들은 안에 이제 뭔가 촉촉한 그게 있었잖아요, 따로. 근데 이건 약간 껍데기만 있는 느낌?
음, 맛은 좀 완전 다르다. 알로에나 와송이랑은.
아니, 그 걔네는 이제 상큼하고 좀, 좀 시원하고 좀 이런 느낌이라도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풀 뜯어먹는 느낌인데?
식감이 좀 좋은 게 아삭아삭 한 게
아, 아,
어,
있는데 그 중에 약간 끝에 부분인가? 엄청 질긴 부분이 있더라고. 그게 잘 안 씹혀. 안 넘어가서.
줄기 이런 거 먹은 건가?
어, 줄기 같은 느낌. 나쁘지 않았어요. 좋아. 나는 괜찮았는데.
어, 오히려 좀 약간 호에 가깝고 여기는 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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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무맛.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음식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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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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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공개!
왜? 어? 뭐야?
어, 좀 멋있지 않아?
뭐야 이게? 나 당연히 초록색일 줄 알았는데?
저도.
생각도 못한 비주얼이야. 뭐지?
뭔가,
약간 원단 찌는 소리 하지 않아?
어,
어.
응. 아, 뭔가 느낌 알겠다.
어!
아이, 그 맛이 없어.
아니, 근데 이거 아까 딱 지니가 뜯었을 때 보니까 무슨 옥수수 수염 마냥 이렇게 쥐 이렇게. 깜짝 놀랐네.
뭐야?
확실한 거는 어딘가에서는 이게 털이 안 나다 갑자기 나오거든? 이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정확하게 과일을 씹었는데 <laughs> 머리카락 나온 느낌.
어여, 어여, 어여.
음. 약간 여기서만 보면은 살짝 그 치즈 늘어난 느낌이야.
이거 엿인가요?
아, 맞아.
음.
오늘 이거 뭐예요?
네. 오늘의 음식은 무엇인가요?
맛이 없어.
아, 오늘 음식 갖다 드릴게요.
어, 네.
와!
오!
뭐야?
오! 이게 뭐, 약간 거대한 솔방울?
어?
오!
아! 아, 이거 깜짝 놀랐잖아!
오, 씨, 깜짝이야. 아, 진짜 놀랐어. 저 뭐야, 버섯, 버섯인가?
뭐야? 버섯?
아, 이렇게 안에 이렇게 꽃들 같은 게 있어요.
어?
너무 신기해.
여기 또 까볼게요. 이젠 얘네가 이렇게,
아, 이거 생긴 게 좀 그렇네.
근데 안쪽에 또 있을 거야, 분명. 오!
오!
아, 근데 이렇게 많이 까니까 좀 징그럽다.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돌아있고, 제가 볼 땐 여기 안에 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얘네들이 안에 겹겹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깔수록 약간 안에 색깔 좀 밝아지는 게 더 이쁜 색일 것 같아.
어? 아, 개, 계속 있는겨?
오, 여기다 좀 모아놓자.
A few moments later.
우와!
우선은
마법병 같아.
한 두세 줄 깠는데 점점 이렇게 색이 밝아지고, 그 다음에 냄새가 좀 더 약간 시큼 달달한 향이 좀 더 추가됐어요.
<laughs>
이게
좀 힌트를 드리자면 이거는 무언가의 꽃입니다. 국내에서는 보기가 힘들 거예요.
오, 오!
동남아 쪽에.
오!
열대과일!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앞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뭐야?
아, 왜, 왜 웃지?
왜지?
다 다른가 보다.
네, 셋 다 틀렸습니다.
어?
어?
네, 다 틀렸어요.
셋 다 아니래.
다 틀렸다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아까 정답이 나왔어.
나는 바나나?
네, 오늘 드신 음식은
에?
헐.
바나나 꽃입니다.
에?
에?
아니,
바나나 꽃이라고요?
여기 이 부분이 제일 맛이 많이 나는데 바나나 껍질 생각하면서 먹어볼래요?
헐.
바나나 껍질?
아!
맞네, 그 실!
아!
어쨌든 오늘
뭐야?
요거 너무 많이 와서 이게 샐러드로 많이 먹거든요. 대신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오. 오. 음. 어, 아니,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게 볶음 요리에도 많이 쓰이고 동남아에서는 국 같은 데도 들어가고 데코레이션으로도 하는데 샐러드로 가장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샐러드가 너무 좋은 게 식감이 너무 좋다.
음, 음. 어, 괜찮은데?
완전 아삭아삭.
네, 오늘은 저희가 바나나 꽃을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바나나랑은 완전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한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